안전하고 행복한 여름방학 보내기. 여름에 빠질 수 없는 신나는 물놀이. 물놀이 안전수칙을 알아봅시다. 첫째, 준비 운동을 철저히 해요. 둘째, 물놀이는 반드시 어른과 함께 가요. 셋째, 신장과 몸, 다리, 팔부터 물을 적신 후 들어가요. 넷째, 구명조끼, 튜브를 착용하고 얕은 물에서 놀아요. 다섯째, 음식을 먹은 직후 바로 수영하지 않아요. 여름에는 장마로 인해 비가 많이 와요. 장마 안전수칙을 알아봅시다. 첫째, 앞을 볼 수 있게 우산을 올려서 쓰고 투명 우산을 사용해요. 둘째, 어두운 색보다는 눈에 잘 띄는 밝은 색 옷을 입어요. 셋째, 길이 미끄러우니 뛰어다니지 않아요. 특히 도로 근처는 더욱 조심하기. 넷째, 산사태를 대비하여 비탈진 곳, 산 주변에 가지 않아요. 다섯째, 홍수를 대비하여 계곡, 하천에 가지 않아요. 외출 시 부모님께 꼭 말씀드려야 해요. 위험한 장소에 가지 않아요. 안전사고 발생 시 선생님께 꼭 연락하세요. 행복한 여름방학 보내는 방법. 첫째, 다양한 경험하기. 새로운 취미를 찾아봐요. 둘째, 마음에 드는 책 읽기. 마음의 양식을 쌓아요. 셋째, 땀 흘릴 정도로 운동 또는 밖에서 놀기. 넷째, 가족과 여행하기. 다섯째, 선생님과 반 친구 떠올리기. 즐겁게 방학을 보내다 보면 어느새 개학이 다가올 거야. 안전하고 행복한 여름방학 보내기. 끝.